네, 안녕하세요. 호서대학교 전기공학과 학생 여러분. 오늘은 또 한 번의 새로운 분을 맞이했습니다. 함께 가보시죠. 지금은 사 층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만 찍으세요. 여기 들어가 볼게요. 가시죠. 교수님.
아, 네.
아, 안녕.
아, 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건가요?
지금 제작하고 있는 로봇 안에 들어가는 프로그램을 좀 디버깅하고 있는 중이에요. 잠깐 로봇 돌아가는 거 한번 보여줄까요? 어, 이런 걸 이제 밖에 나가서 하기 전에 안에서 간단하게 테스트 한번 해보고, 그리고 뭐 오르막길 올라갈 때 이렇게 숙인다거나 어, 이런 기능이 이제 좀 추가가 돼서 아마 내년에 학교에서 돌아다니는 거 보게 될 거예요.
네. 교수님에 대한 간단한 뭐 전공 분야라든지 하고 계신 일에 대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어, 저는 호서대 전기공학과에 재직 중인 송영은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현재 저는 자율주행 관련된 알고리즘을 연구하고 있고, 그와 동시에 모바일 로봇 하드웨어 플랫폼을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아, 그러면 자율주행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아는 그런 에이아이에 있는 뭐 어, 전기차라든지 아니면 자율주행 로봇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다루신다는 말씀이신가요?
네, 맞습니다. 그 사실 이전에는 자율주행 차량에 대해서 이제 좀 연구를 했었는데, 현재는 음, 자율주행 로봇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, 뭐 가장 큰 차이라고 본다면은 사실 자율주행 로봇이 좀 더 어렵습니다. 그 왜 그러냐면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경우는 차선이 그어져 있기 때문에 그 차선대로만 움직이면 되는데, 로봇은 이제 차선도 그, 그어져 있지 않은 일반 그 평지 혹은 뭐 오르막길 뭐 다양한 조건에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음, 자율주행 로봇이 조금 더 어렵고, 그래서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이제 앞으로의 자율주행에 대한 그런 전망이랑 혹시 미래 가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수요가 현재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, 이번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이걸 조금 더 앞당겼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최근 한 달 동안에 뭐 택배라든지 음식 배송 한 번도 안 시켜봤다 이런 분 아무도 안 계실 것 같은데, 아마 그게 지금은 라이더들이 워낙 이제 열심히 하셔가지고, 근데 이게 점점 더 늘어날 추세고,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음, 로봇의 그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 그 순간이 올 겁니다. 그걸 미리 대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호서대학교 이제 전기공학과에 입학을 하게 되면 자율주행에 관심 있는 학생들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 그 학생들이 앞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떤 방향으로 이제 공부를 하고 진로를 잡아야 자율주행에 관련된 직업이나 아니면 진로를 정할 수 있는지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?
어, 우선 그 일단 전기공학과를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들고, 앞으로 모든 자동차들이 이제 전기 자동차로도 바뀔 거고, 얘도 사실은 전기로 가- 다 움직이거든요.
네.
모든 로봇들이 다 마찬가지예요. 배터리가 있고 그 전기로 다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 전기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냐, 이제 그거를 모터를 어떻게 돌리느냐, 결국에 전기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쓰냐에 따라서 로봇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하는 학문이 전기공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자율주행에 좀 더 관심이 있어서 만약에 그 분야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물론 이제 오셔서 프로그래밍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고, 결국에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는 일종의 제가 생각할 때는 하나의 툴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뭐 예를 들면 공구라든지 망치 이런 건데, 그거를 잘 다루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이거를 이제 그림을 그리고 쓰냐, 요게 이제 사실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보시면은 수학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좀 어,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그게 쉽진 않지만 호서대 교수님들이 어, 재밌게 <laughs> 잘 가르쳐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음, 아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예비 호서대학교 전기공학과를 입학하게 될 학생들에게 혹시 바라는 점이나 하고 싶은 말은 있으신가요?
어, 사실 그전까지 이제 코로나라서 뭐 온라인 수업으로 이제 학생들하고 대면할 기회가 많이 없어서 참 저도 많이 안타까웠는데, 이제 입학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대면해서 여러 가지 로봇도 같이 한번 만져보고 돌려보고 하면서 다양한 제가 아는 모든 것들을 좀 알려드릴 기회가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.
마지막으로 요거 로봇 한 번만 더 보여주실 수 있나요?
네. 아, 네. 네. 제가 이제 원래는 엘리베이터 탑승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서 탑승을 하면은 뭐 이제 이렇게 인사를 한번 <laughs> 한다거나 뭐 그냥 그런 거 생각하고 있어요. 네.
앞으로 상용화가 다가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
아, 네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음, 모 대기업하고 이제 좀 컨소시엄을 맺어서 진행을 하고 있고 내년에 한 음, 시범 운행은 빠르면 이월 정도에 할 거고 오월, 유월 정도 되면 이제 비즈니스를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서 내년에는 아마 어, 돌아다니는 걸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학교 안에서도 그 학생 식당하고 연계해서 배송하는 시스템을 내년에 좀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.
네.